오늘은 아이가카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가카리는 서로 앉은비차전의 전법 중에 하나로 역사도 굉장히 길고 최근까지도 각교환이랑 함께 프로기전에서 굉장히 자주 등장하는 전형이고요. 아이가카리는 서로 비차의 앞에 있는 보를 밀어올리는 형태가 제일 큰 특징인데, 보통 각기를 열고 시작하지는 않아요. 각기를 뭐 이런 식으로 열었다가 뭐 이렇게 닫으면 닫으면 뭐 이런 식으로 막루 계열의 쇼기가 되기도 하고, 그리고 각기를 계속 열어두고 쇼기를 두게 되면 요코후더리나 가쿠가와리가 되는 경우가 많아서 아이가카리랑은 다른 진행으로 흘러가게 되고, 그래서 아이가카리의 시작은 이렇게 돌아가서 이육보, 팔사보, 이오보, 팔오보, 그리고 선수가 칠팔금으로 올려서 팔열을 지키고 후수도 삼이금으로 올라서 보통 여기까지가 아이가카리의 시작, 정석이고요. 돌아가서 여기서 칠팔금으로 선수가 각의 머리를 지키지 않고 이사보로 먼저 공격을 하면 어떻게 되는지 먼저 이 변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후수는 동보로 잡겠죠. 그리고 동비에 후수도 팔육보를 밀어주고, 그리고 동보에 여기서 후수는 여기 선수가 보교환을 해줬기 때문에 보가 한 장이 있으니까 팔칠보타를 둡니다. 이러면 선수의 각이 지금 도망칠 수가 없으니까 죽었죠. 근데 물론 여기서 선수도 이선보타를 둘 수 있으니까 후수도 후수의 각도 잡힐 수 있으니까 상관없는 거 아니냐 싶으실 수도 있는데, 먼저 팔팔 보성 동훈으로 잡겠죠. 그리고 여기서 후수가 삼호각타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치명적이죠. 선수는 여기서 이팔비로 돌아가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서 이 보성으로 잡으면은 미차가 잡히고 뭐 잡고 잡고 이렇게 진행이 되면 당연히 후수 유리기 때문에 그래서 삼호각타에 이팔비로 돌아서 가, 돌아가는데, 그래서 후추, 후수는 오칠각성 말을 만들면서, 그리고 뭐 이 보성을 해서 각을 잡는다고 해도 뭐 동비로 상대는 말을 만들었기 때문에 굉장히 후수가 유리한 국면이라고, 선, 후수가 유리한 국면이라고 볼 수 있고요. 뭐 이후에는 뭐 이, 삼 보타라면 일, 이, 비로 피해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후수가 굉장히 유리한 국면이 되게 됩니다. 좀 돌아가서 이 전개에서 후수가 오칠 각성으로 말을 만들었을 때 선수가 이 보성을 하고, 여기서 만약에 동은으로 잡으면 동은, 동은으로 취하는 수는 안 됩니다. 여기서는 조금 어려운 수인데 사, 오 각타가 있어요. 뭐 상대가 뭐 이열을 받는다면 당연히 이제 말을 이쪽도 만들어주면 되고, 상대가 뭐 육, 삼 지점을 받는다면 여기 B차에, B차가 이, 이에 있는 은에 지금 닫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은을 잡아버리면 되고, 그럼 상대는 무조건 육, 이, 비로 돌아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굉장한 호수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서 오, 이 보타인데, 그래서 당연히 동금으로 받거나 하면은 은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당연히 동비로 받는데, 그럼 이렇게 육, 삼 각성으로 이쪽 선수도 호수랑 똑같이 말을 만들었고, 그리고 이제 비차에도 맞, 맞아 있기 때문에 이런 전개가 된다면은 선수도 되게 호각으로 싸울 수 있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국면에서 동비로 잡는 수순으로 진행하면은 무조건 후수 요리로 흘러간다. 후수가 유리한 국면이 된다. 그래서 돌아가서 이 국면에서 칠, 팔금으로 오르고, 그리고 당연히 후수도 삼, 이금으로 오르고, 이게 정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과거에는 여기서 선수가 칠수째에 이사보를 올려서 밀어 올려서 보교환을 빠른 타이밍에 했습니다. 동보, 동비의 이, 삼 보타, 그리고 비차가 돌아가고 그런 식으로 했었는데, 비차 앞 보 교환에는 세 가지 이득이 있다고 해서 빠른 타이밍에 보 교환을 하고 선수가 비차를 이육으로 되돌리는지 혹은 이팔로 되돌리는지에 따라서 다른 초기가 되고 뭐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됐었는데, 먼저 이육비로 피하는 변화부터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교환을 하고 이육으로 비차가 가는 것을 우키비샤라고 하고요. 이육비형의 경우에는 후수에서 보교환을 하는 것을 막는 효과가 있죠. 팔육보로 후수가 보를 밀어버리면 동보로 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렇게 뜬 다음에는 뭐 예를 들면 뭐 이런 식으로 삼 열에 보를 올려서 이런 식으로 은을 삼칠에 은으로 꺼내서 오른쪽 은에 내보내서 뭐 나카라류 아이가카리, 혹은 여기서 삼칠에 개마를 꺼내서 뭐 급전을 하거나 상대가 뭐 이런 식으로 각기를 열어온다면은 삼육비로 돌아서 뭐 볼을 달라고 하고 상대가 금으로 받으면은 이쪽에 각기를 열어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 아예 비차를 몰아서 좌변에서 공격을 하는 히네리비샤라고 하고요. 히네리비샤의 경우에는 상대가 팔열을 교환하는 걸 계속 막으면서 그리고 공격의 이상적인 형태라고 부르는 이제 이시다류의 형태를 짜서 공격을 하고 그런 전법이고요. 그 외에도 츠카다 스페셜이라든지 걸상은이라든지 예를 보여드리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오육으로 은을 꺼내서 걸상은을 한다든지 다양한 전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육비형의 경우에는 이팔비형에 비해서 수비력이 떨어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사 단째에 올라와 있는 비차는 뭐 다른 기물에 공격당하기가 되게 쉬운 위치이기 때문에 해보시면 알겠지만 의외로 사용하기가 어렵다는 단점이 있고요. 돌아가서 여기서 비차 보교환을 하고 선수가 이팔로 오게 되면 히키비샤라고 부르고요.
이팔비형의 경우에는 B차가 굉장히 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살려서 뭐 보여드린 적 있지만 봉은을 한다던가 혹은 뭐 유에프오은 뭐 그런 것도 있고 다양한 전법이 있고요. 유에프오은이 어떤 전법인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서 상대가 뭐 칠, 팔은으로 오르고 이런 식으로 봉은을 하러 가는데, 상대는 봉은을, 봉은을 이렇게 오면 뭐 일단 거옥을 피한 다음에 이렇게 삼삼각, 삼삼각에 삼이금, 이은, 이이은을 의 형태를 만들어서 이렇게 상대가 이오은으로 나와서 봉은을 하면은 뭐 이렇게 삼오 볼을 밀어서 받고 이런 식으로 봉은에 대처를 많이 하는데, 근데 봉은에 대처하려면 이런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이런 형태를 좀 강제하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삼육은으로 올라서 상대가 이런 형태를 무조건 짜도록 강제를 한 다음에 상대가 무조건 이 형태로 봉은을 받기 좋게 움직이면은 그걸 보고 대응을 하는 뭐 사오보로, 사오은으로 오른 다음에 뭐 나중에 오육은으로 돌아가서 걸상은으로 다시 짜는 그런 것도 있겠고, 상대가 봉은에 대한 대처를 안 해온다면 그냥 이오은으로 나가서 봉은을 할 수도 있고, 작전 승리를 노리는 쪽으로 진행을 하는 그런 전법이고요. 그래서 이런 다양한 전법들이 있는데, 하지만 이제 최근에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최근에는 한 이천십팔 년 이후 언저리부터는 이제 칠수째 선수가 이렇게 볼을 밀지 않고 그냥 삼팔 은으로 오르는 수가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왜 그런지 설명을 하면은, 먼저 빠르게 볼을 선수에서 교환을 하면 그거 자체로도 일단 한 수가 사용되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선수가 이렇게 보교환을 하지 않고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언제든지 보교환을 할 수 있는 기회는 계속 오기 때문에 상대가 어떤 식으로 기물을 움직이는지 보고 나서 보교환을 해서 뭐 이육으로 가든 이팔로 가든 우키비샤인지 히키비샤인지 혹은 뭐 드물게 이 오의 비차를 당겨서 뭐 상대 기물이 오 단째로 진출할 수 없게 뭐 사용하는 그런 전법도 있고, 혹은 뭐 지금 이 구에 개마가 있지만 이걸 나중에 뭐 삼 칠에 꺼내놓는다면 하단 비차로 내려놓는 뭐 그런 것도 할 수 있고, 다양한 길이 열려있기 때문에 초반부터 빠르게 비차 보교환을 하기보다는 조금 더 가치가 높은 뭐 삼팔은이라던가 아니면 뭐 오팔옥이나 육팔옥 뭐 이런 수를 주로 둬서 일곱 수째의 선수가 아이가카리에서 이사보를 올려서 가는 태는 현대에 들어서는 조금 의문수처럼 취급되기 시작했다, 뭐 그런 식으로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뭐 좀 현대적인 진행이라고 하면은 삼팔은으로 뭐 오르고, 실제 프로의 공식 기전에서도 아이가카리에서 일곱 수째 삼팔은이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리고 뭐 칠이은, 그리고 뭐 서로 각쪽에 있는 끈열보를 교환하고 나서 그 다음에 뭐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쇼기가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뭐 예를 들면 뭐 이렇게 뭐 삼육보를 올리고 뭐 후수가 보교환을 해서 보교환을 하면서 동시에 삼육에 있는 보를 걸고, 그럼 뭐 선수는 뭐 삼칠은으로 오르기도 하고, 아니면 뭐 오팔옥으로 그냥 일부러 삼육에 있는 볼을 지키지 않아서 상대의 상대가 삼육에 있는 볼을 잡도록, 그리고 비차를 쫓아서 비차가 안 좋은 위치에 왔기 때문에 후수는 비차를 다시 활용하려면 팔사비로 돌아서 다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이 이런 수순 자체로 온 것만 하더라도 후수에서 수를 많이 사용한 거기 때문에 후수가 볼을 한 보 더 가져간다고 하더라도 선수는 수의 측면에서 이득을 많이 봐서 뭐 기물 이득과 그 다음에 뭐 기물 이득 대 수의 이득, 그런 식으로 싸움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냥 평범하게, 아 그리고 여기서 동보 동비에 그냥 뭐 여기서 팔칠보다는 이렇게 팔십육으로, 아니, 구십칠로 각이 뜨면은 아까 끝열을 열어놓은 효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돌아가서 뭐, 뭐 이런 식으로 평화롭게 진행된다던가 뭐 이런 식의 쇼기가 뭐 진행이 되게 됩니다. 아이가카리. 그래서 아이가카리가 어떤 전형인지 그리고 어떻게 시작하는지 뭐 기본적인 것은 다 설명을 한 것 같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